터보드릴러랑 싸우려고 데리고 왔어요. 다음 주 7월 4일 건전지 누적 소비 이벤트가 있더라고. 별보석을 추가로 구매하고 장난감 병정펫을 금요일날 리뷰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. 바람이 막 불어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막 날아간다? 뿜! 오, 얼음미사일 두 갠데? 우리 팀 물 쏜대! 이야, 이거예요 님들. 반응해주기. 우리 팀 물 쏜다고 하면은 반응해가지고 쏘아버리기. 그 정도, 그 정도. 어디 갔는데? 이 사람 뭐 켜져 있다. 켜져 있으면은 전사사요? 일단 쉴드를 까. 하나씩 천천히 까고 빵! 까고 투명해졌지. 미안해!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 아우! 어머님이 누구니? 도대체 널 어떻게 키우셨니? <laughs> 갑자기? 갑자기 부모님 안부가 묻고 싶어지는. 저기 있잖아. 에이! 뿜! 맞았다. 기다려봐. 한 번 더 해줄게. 저기 있잖아. <laughs> 잠깐만, 이기는 거야? <laughs> 이걸 이겨? 아, 내가 웃겨가지고. 아, 몸 빨개진다. 어떡하냐. 기어 세컨 켜졌는데 어떡하지? 아, 오르막 딱 탈출할 때 얼파리 맞았어? 야, 미사일이랑 서비스 들어갔네. 거기서 우리 팀이 역전한 거고. 야, 멋있다, 우리 팀. 멋있다, 연진아. 나 잠깐만 기다려봐. 내 사과. 아, 된다! 아이고, 이거 황금 사과, 이거. 이게 내 귀한 거. <laughs> 사과, 야, 반타작 났어. 원래 다 먹혔네. 드릴러가 일반 물파리 사용하고 저한테 막 그 전자기 미사일 던져주기만 하면은 참 좋긴 하거든요? 이게 1등 스팅건데. 아, 내가 이런 기본 공격 날리면 저 사람은 좋아할 텐데. 그지? 삭제악마 썼다. 좋은데. 가? 우리 팀이랑 호흡 좋았는데 방금? 부활의 게이트다 해놓고 딱 쓱 딱 쓱 딱. 우리 팀 로보팬도 보여주는데요? 로펜무, 로펜무 보여주는데? 로보팬도 무함! 로펜무 보여줘. 잭! 땡! 헤어지! 앙! 큰일났다 얘들아. 고양고양이한테 맞고 있어. 드릴러 쫓아왔는데? 근데 드릴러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전자기 미사일을 안 던져주시나? 님하! 아이스크림씨 주세요. 달콤한 그댄 아이스크림 케이크. 어! 아니 아이스크림씨! 아니 스노우 크림펫이 이거 막아주는디? 원래 해줘야 되는디? 님! 브레이크 밟으면 피할 수 있어. 쉴드 한 개만 있으면. <laughs> 저게 새로운 차? 막으면 그만이잖아. 아니 <laughs> 2단계 터보드릴러. <laughs> 진짜예요? 진짜예요? 앙! 저 사람 일반 불파에 써가지고 반사당했어.
즈즈즈즈 번호바 사건 은다가 와아오에 거세게 흘라오에 디데디디데 어 디다 디데데 어. <laughs> 야, 드디어 반사해보네. 전자기 미사일. <laughs> 반사해봤다. 됐다. 오늘 컨텐츠 끝. 자, 고생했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터보 드릴러를 만나서 전자기 미사일을 반사할 수 있냐? 있다! 제제. <laughs> 우와, 적토마의 힘을 보여주지. 못 보여줄 것 같아. <laughs> 잔망루피가 더 세. 미쳤어. 나 실드 빼놨다. 때리기만 하면 돼. 우리 팀이 템 삭제했대. 붐! 이게 안 맞아? 알겠어. 쫓아가볼게. 일단 적토마의 무서움을 보여주지. 아, 천사가 몇 갠데. <laughs> 끝나봐. 어? 끝나기만 해. 루! 으! 뚜! 붐! <laughs> 한 대 더 맞아보실. 야, 실수했어. 실수했어. 인생 망함. 망했어요! 쫓아가야 돼. 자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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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폭. 자폭! 막아! 야! 야! 투명해진 것 같은데? 어, 아닌가? 뭐 맞았어. 뜩! 천사, 천사. 마지막 부스터! 우라라라라! 이거야! 개레전드. 적토마라 따라가기 성공! Thank you, thank you. 있네요. 나는 반사를 왜 안함? 이거 왜 그래? 붐! 1등 땡겨버리기! 천사. 이 사람 나 템 못 먹게 할 거잖아. 안녕하세요. 저 2등이 좋아요, 황골님. 님 먹으세요. <laughs> 나 한 대 맞으셨어? 내 차례인가? 네. 이게 안 맞아? 우리 팀이 고양이 물파리 맞췄구나. <laughs> 고양이 물파리. <laughs> 고양이 물파리 맞춰가지고. 너가 러너 할래? 나 좀 힘들어 보여. 아니야? 내가 해? 우리 팀이 자석 빨아주려나? 안 빨아주고. 물걸이 아니고 그냥 해! 내가 해! 어차피 바리게이트 안 맞아. 80%야. 아이스크림 막아주겠지. 스노우크림 펫. 바리게이트 80% 막아주겠지. 우리 팀 고기방패 빵빵하잖아. 지금 그냥 보여주잖아. 막아버리기. 응 어쩔 황실. 응 어쩔 쉴드. <laughs> 제제. 고양이 혈당 스파이크. 가보자. 와와와와와와와와 개많긴 하거든? 근데 고양이가 역시 쉽지 않게 고양이가. 야, 나 대신에 템을 잠겨줄 사람이 있어야 되긴 해. 그것도 중요해. 너무 나 빨려고 하지 말고 너네도 올라가야 돼. <laughs> 근데 도너 때문에 우주선 무한복사되는 거 실화냐 진짜로.
<laughs> 야, 이거, 야, 문제 있다. 야, 문제 있다. <laughs> 아니, 도넛 계속 터져가지고 인생 망하잖아. 내 인생. <laughs> 상대 100%로 저 만들어 제끼잖아요. 아우, 그냥 진짜. 아우. <laughs> 그냥 근데 상대도 못 도망가. 개웃긴 거는. <laughs> 아니, 이걸 못 가? 상대도 이걸 못 가는데? 자폭 한번 케어하시고 앞에서. 좋아. 우리도 어느 정도, 어느 정도? 물파리 반사해주고. 이걸 반사하네? 오케이, 바리게이트. 먹을게, 먹을게. 우와. 우와. 우주선 막 던진다. 상대 막 무섭다, 야. 1등 파리 던졌어. 어. 아! 으아! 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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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<laughs> 그냥 이거 진짜 실화손이. 자석을 날 빨면 좋을 것 같아. 저기 드래곤 보트가. 사실 드래곤 보트도 저 황금 공격들이 다 황금 자석으로 바뀌어서 은근 중간 순위에서 좀 탄탄하게 팀을 막 올려주려고는 하려고는 하거든. 은근히? 알까? 아, 상대 골드 쉴드도 있을 텐데 이러면. 우리 팀 순위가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지금. 자석 간다. 끝. 으차! 끝. 왜 끝이냐? 템 검색. 상대 자석 있다. 템을 버리자. 날 빤다. 100%로 부스터 나온다. 끝. 맞았다. 맞았다. 두 번 맞는다. 반사. 으아! 통? 우! 님! 미안해요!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. 투! 탕! <laughs> 아니, 뒤집어져서 놀랬네. 나도 막 황금군둔 이런 거 해볼까? 왜 좋냐고? 황금골머리를 개인전에서 이기긴 했어. 적토마가. 토마가 황구를 좀 이기는 성향이 있긴 하더라고요. 이기는 성향이.
도로로? 우주해지는 황금실드가 될 수 있다. 우주해지는 너무 맞고 있어서 살짝 괴롭긴 한데요. 살짝. 우주해지를 황금실드로 썼어야 됐나? 야, 바리게이트 엄청 잘 떨군다. 템 검색에서 상대가 뭐가 없는 걸 보여줬거든? 우주해지는 바꿔 그냥 해지해줄게. 소멸악마를 쓰는데? 뭐야? 나 왜 소멸악마, 아, 아이스크림 피시 막아준 거구나. 나 얘 못 가게 해놓을게요. 으아! 괜찮니? 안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. 오라라라라! 오라라라라라라! 으아! <laughs> 진짜예요? 터보드릴러는 이제 적토마한테 카운터 당하는 거고, 한글 세대 우리가 어떻게 묶어낼 수 있냐? 슛? 저는 근데 2등에서 놀아야 금고화가 많이 나오긴 해요. 2등. 와, 잔망 루피 개지렸는데? 잠깐만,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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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잠깐만. 네? <laughs> 잠시만요. 에? <laughs> 아니, 아, 에? <laughs> 나 뭘 한 거지? <laughs> 에? 두 명이 졌니? 두 명이 지면 어쩔 건데. 두 명이 지면 뭘 할 수 있지? <laughs> 뭘 할 수 있지? 계속 한번 해볼까? 계속? 아니, 웬만해선 거의 다 피하겠는데? 터보드릴러의 그 전자파 공격? 웬만해선? 여기도 지금 물각이 아니어서 이 사람이 안 쏘고 있는 건데 아무도 앞에 없으니까 지금. 당신이 투명해지면 뒤에 있는 사람이 고통받아요. <laughs> 뒤에 있는 사람이 고통받는다고. 빠르빅. <laughs> 나야, 나 왔어. 적토마 빨아줄게. <laughs> 야, 미안해. 어? 출장 갔다 왔다. 빨아주기만 하면 되잖아, 그지? 어. <laughs> 아, 진짜로. 아니, 그냥 개재밌는데? 자석 빨아주니까 적토마 부스터 100%로 나와가지고, 아니, 이 친구가 미친듯이 뚫고 나가서 조지는데? 도넛이 자석 빨고, 근두운 자석 빨고, 잔망루피 팀 면역물 던지고, 심지어 황금골벌이도 일반 물파리 던져가지고 다 반사해. 적토마 입장에선 반사 못할 물파리가 없어. 님들 게임 15일만 탁 눈 감고 접었다 옵시다. 적토마 무료 영구로 획득해가지고. 아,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다. 잔망 루피. 우리 팀 루피님이 중간에 물 2명 탁 잡아줘가지고 게임 편해진 거긴 해. 아, 튕기는 거 확인했습니다. 마지막 판이겠네요. 2분 안에 끝나야 되는 미션, 자체 미션. 우리 러너는 튕깁니다. 여튼 튕겨요. 저 친구는 지금 그 셧다운제가 있어가지고, 셧다운제.
전자파를 사용하세요.
아, 얘가 고양이 우주 당했을 때는 좀 못 빨아주거든? 그럴 때 내가 해야겠다 그냥. 템이 안 들어가니까 저러면. 와, 이게? 와, 확실히 고양이 우주가 지리긴 해. 어? 에? 에? <laughs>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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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도 당하고 있구나. 그 개빡치지 그거. <laughs> 근데 나 빨아줄게. 고양이 막 물파리 막 쏜다니까. 내가 다시 맞아줄게. 고양이 우주선. 그래 그래. 그럼 너 이제 러너해. 내가 대신 나 이렇게 해줄 테니까. 내가 맞아줄 테니까. 금고 하나 버렸다.
전자파를 사용하세요.
에? 에? 괜찮으세요? <laughs> 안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. 야, 템 먹지 마봐. 내가 빨아줄게. 오케이. 적토마 부스터 2개 들어갔거든? 웽. 이 사람은 황골인 것 같아, 앞에. 황골. 아, 적토마. 적토마를 빨아주는 게 맞겠다. 지금. 으아차! 2개 날렸어. 토마야, 널 견제할 만한 카트는 아무것도 없어. 두둥. 어? 그 고양이 물파리 때문에 지나? 아, 지네. 아, 튕겼네. 아, 저기서 튕겼네. 진 게 아니고 튕긴 거야. 와, 이긴 건데. 와, 셧다운제 때문에 우리 초딩 튕겼어. 셧다운제 때문에. 아, 진짜 레전드네. 진짜 레전드. 2초 때문에 졌어. 그거 어머니 불러오세요. <laughs> 그 2초 배상하라 그래. 지금 유튜브 각이었는데 이거를. 누구야? <laughs> 당신들 누구야? <laughs> 아, 모르는 사람들이. 야, 빨리 이거부터 먹어.
<laughs> 대풍력. 응, 안돼. 내거야. <laughs> 야, 완두콩. 아니, 이거 4분. 아니, 이 사람들이 <laughs> 기다리고 있는 거 봐라. 오늘 적토마랑 근두운이랑 현무 타봤는데 팀전에서 은근 현무로 단체 공격 쑤시면서 황골 쫓아가면서 실드 빼면서 막 패는 것도 괜찮았고, 적토마도 부지성 달리기 해가지고 일반 물파리를 던지는 카트들이니까 다 반사하고, 그리고 장난감 병정팩 껴가지고 고양이 물파리도 케어하고, 그러면서 좀 튼튼한 팀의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지금 뭔가 이것저것 황금 골머리가 굳이 아니더라도 잘 나오는 것 같긴 해요. 조합들이 이것저것 재밌습니다. 난나라 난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. 개구리 뭐.